저 있어요.
M4 개머리판.
삐쪼.
씨발.
뭐야? 피존 날라다니네.
피존.
비전이 회오리 공격을.
어?
어?
아.
이거 있나? 여기 안 털었나?
깜짝이야.
네.
이마.
왜 내 근처에서 가끔씩 총소리가 나지?
형이 좋아서.
30명이야? 실화냐?
30명. 3,000명도 아니라 30명.
근데 우리 차 있어? 근데 여기 버려지고 간 거야 우리? 뛰어가야 돼?
금방 와요, 쟤들.
감매시기.
와, 드디어 샷건 나왔다.
이 새끼.
여기.
여기 M14 잘 나오지 않았어요?
우리님 위에 빨간 핑 저쪽 집으로 갈게요.
저기 좀 위험하지 않아요?
조심하세요.
감매시기.
깜매 새끼.
감매새끼.
깜내 새끼.
갓나새끼.
감매시기.
아니, 좀 제대로 된 AR 안 나오나?
네, 네.
애들은 AR 많이 나온다.
안 나오는데요.
아니, 왜 AK 쓰기 싫다는데 AK 나오냐, 진짜 짜증나네. 싫다고.
AK 위니 좋아하대요.
아니,
나 M16 쓰기 싫어서 AK 들었어.
아.
뭐지? 나,
어?
What's up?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What's up? 오이, 아니, 이것은!
왔어. 뭐야, 씨.
드디어 다른 총이 나왔습니다, 형님.
뭐죠?
스크스.
아니.
뭐저게 뭐저?
<laughs> 막팀.
와, 진짜 18초 남았는데. 아, 진짜. 야, 이거 들고 싸워야 되냐?
좀 아닌 듯.
샷건 들고 싸워.
아니, 그럴 거면 배율이라도 주던가요, 님들아.
이거는
이 맵에서 샷 배율이 필요해?
2초 남았어. 아, 안 되는데?
<coughs>
아니, 뭐.
프리님 지금 5탄 쓰죠? 5탄 쓰죠?
예.
와, 진짜 너무하다.
탄 많이 탄 충분해요?
예.
그래요.
그럼 다시야 어디나 떴어요?
고민이 다 갖다 버려야겠다.
다시야? 다시 내가 안 버렸잖아.
예.
같이 탔잖아.
나 바본가 보다. 좆됐다. 가서 다시야 갖고 올게요.
네, 저 바보라고요?
어? 아, 다시 갔다 온 다음에. 그래서 해준 거지.
우리 얼른 들어가야 돼요.
아, 네.
저 양반들 우리 데리고 올 위인들 아니, 우리가 들어가죠 그냥.
예.
그래.
빨리 우리
아, 아니, 아.
형, 여기 와서 보정기 드시고 가면 안 되죠.
아, 배율도 없어.
갈게, 갈게.
본인이 보정기 필요해요?
요?
뭐야, 이거 안 들어가지 않아, 지금.
보정기.
입구가 여기 없어.
압주등에 뭔가 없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압주중에 소형기예요.
소염기요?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보정기.
자.
아, 소염기가 낫겠다.
여기 있네. 갈게, 갈게.
소염기가 많이 나오네. 쓸데없이.
차라리 소형기가 낫죠. 안 보이.
아니, 리얼.
아, 잠깐만, 사람 이제 봤어요. 사람 이제 봤어요. 생존 이제 봤어요.
봤어?
22명? 22명.
경을 얻었지?
다시가 어디더라? 아, 여기 있다.
여기요.
죄송해요.
아니, 체력 상태들이 왜 이래?
야,
오늘 내로 온니?
예. 잘못 가다 죽겠는데?
야, 이거 안 죽어요.
안 죽어?
세 번째 장이라서 죽을 수도 있겠다.
모르겠다, 이제.
올 것 같은데?
이제 좀 죽을 것 같다. 차 뒤집으면 망하잖아.
예.
체력 회복하고 갈까?
저 새로 회복하고 알아.
들어가보자. 그렇게 아프진 않네.
들어가도 돼요.
너무 멀다. 차 왕 우리 죽어. 가다가 죽어.
기름통 있어요?
없어.
없어, 없어.
일단 요거 좀 받으시죠, 형님들. 형님들, 요거 받으시지.
대머리.
SR 치패드하고 보정기 있거든요? 아, 잠깐만.
의료용 키트도 있고 에너지 드링크도 챙겨 여기.
안 쓰는 거 다야.
나 구상
씨.
3개.
뭘 많아, 이거. 개몰판 하나 갖고 있어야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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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약 받으라. 약 빨고.
지금 SR 아무도 안 들고 있지? 단 한 명도.
구급상자 2개 있거든요? 혹시,
나 구급상자 3개. 나 303.
자, 이거 애드 하나 더 챙겨. 그럼 위니.
예.
아까 전에 내가 그거 줬을 텐데 키트, 의료용 키트 위님이 안 챙겼어? 그러면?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그럼 키트 어떤 나쁜 놈이 챙긴 거야.
나 유령 키트 없는데.
심히 쏴버릴 거야.
<laughs> 알았어요, 네, 내놓을게요, 내놓을게요.
아, 네네네. 네네.
씨.
아니, 아니.
혹시 붕대에 있으신 분.
<laughs>
이거 3개.
붕대 10개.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 형, 죄송해요.
5mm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적어도
50분 나오네.
여기 갈까?
헬멧을 벗으면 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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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파란색? 여기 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 씨 연료가 없다.
야, 연료?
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럼 외곽에서 상황을 좀 볼까?
연료인 사람?
아니면은, 예?
연료 없어.
별로 없어요.
그냥 직진해. 연료 없으니까 직진밖에 안 돼.
이거 너무 험지라서 다시 힘을 안 내네요.
아니면 부스터 끄고 자기장이랑 같이 가는 법도 있어요.
그래도 도착을 하겠다.
그래갖고 마지막에 탁 나오는 걸 탁 하면 되니까.
일단
기름 한번 찾아볼까요, 저기?
늦었는데.
가야 돼, 가야 돼. 저기까지는 갈 수 있어.
와
찐을 한다면.
너무 위험하잖아 여기 앞에는.
아, 우아즈 했으면 문제없이 갈 텐데.
그러게요. 아 이거
아이, 누가 다시아 찾아가지고 다시아 타고 가.
<laughs>
아, 나구나. 아씨.
거의 뭐
우리 맨 처음에 다시 우아즈 탔었는데 분명히.
저 믿습니까? <laughs>
어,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닌가?
에이, 설마 저처럼 그 꼴 나겠습니까?
깔끔.
실랭.
야, 연로 그렇게 빨리 안 가는데? 간다.
그, 밀배에서 폭풍 낙하, 폭풍 절벽 낙하 드라이브.
다시 빨라가지.
안 보여 안 보여. 씨 앞에 안 보여. 앞 상황 전혀 안 보인다.
오, 돌 있다. 씨발, 돌 안 보임.
참고로
그냥 창고 갈게요.
전당에 <laughs> 나무 두 그릇
창고. 아, 하긴, 창고 차 숨길 수 있으니까.
사람 있을 수 있다 근데. 아!
이제 파밍 끝났네.
없다.
사이가 있다.
상호 파밍 끝나 있어.
나 헬멧
진통제 있어요.
파밍 안 끝났는데?
일라자리.
야, 아니야.
진통제.
진짜 있는 거 봐서는 그대로야.
잘 됐다. 진동지 없을 거 없어.
여기 연료통 있다.
혹시 5mm 탄 좀 많으신 분?
연료통 있어.
Nice nice nice.
5mm 탄 많으신 분?
연료통 있어, 연료통 있어.
5mm 탄 많으신 분?
없어요?
5mm 탄 많으신 분?
그런 거 없어.
30발 나 안 쓰는 거 있어.
그런 게
안 쓰는 30발 있어.
아, 여기 스카인데 그럼 스카라도 쓰실 분?
어디에?
여기 2층에. 아, 저 그냥 AK 써야지.
야, 우리 쪽으로 줄어들었다. 우리 쪽으로 줄어들었어. 여기 수비해야 돼. 님들아, 수비해야 된다고. 얼른 수비 준비하라고.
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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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뎁, 뎁.
잠깐만 이거 연료통 있잖아. 심이야.
예? 뭐라고요?
연료통 있었잖아.
어디에요?
여기요. 아까 꼭대기에요.
아유, 죄송합니다.
연료통 안 챙기네 거의.
아, 눈에 보이는 게 없구나, 내가. 조금 드디어.
안전벽도 괜찮네.
네?
스카라 바꿨다.
어, 차 온다. 차 소리.
차가 온다.
좀 멀어요, 아직. 온다.
방향.
버기, 아직 방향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안 보여, 시야가.
S인 것 같은데?
소리도 안 들리는데?
S인 것 같은데?
소리도 안 들린다.
원래. 뭐 전망대 올라가 있을까?
온다. 방금 정확히 들었다. 120, 120. 120이면 이쯤인데? 이쯤인 것 같아요.
120? 안 들리는데 난.
저 소리 엄청 크잖아요. 멈춰 섰다. 저기, 저기, 저기 한 대, 저기 들어갔어요.
거기 안 보이는데?
안 보인다고요? 저기, 저기.
이거잖아.
네.
그 없어.
안 보여요? 없어요?
거기 없어. 저 정도면 들리는데.
400m. 더 뒤인가? 온다. 우아즈.
차 소리 난다, 소리 난다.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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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15, 15. N, N.
N에서 이 방향으로 가고 있었어.
아, 갔어요.
아니야. 우리 쪽으로 안 와. 이쪽 갈란갑다. 빨간 핑.
아, 저기 갔다. 저기 갔다. 저 집 갔다.
N이? N이면 여긴데?
<clears throat> 저기
저기서 멈췄는데요? N이?
그래?
예.
세계집으로 간 거야, 세계집.
개 싸운다.
아씨. AK로 싸워야 되냐?
개꿀. 가운데
AK 안 좋은데. 미치겠네. 반동제가 안 된다. 한 발씩 끊었어야 안 되겠다, 이거. 스크드 쏘는 거죠.
개꿀. 알아서 나중에 다들 접근하니까 개꿀. 한 번 더 우쪽.
우와! 미친!
와!
야, 미친! 미친, 미친!
야, 씨.
오는 거 다 쏘면 되는 건가요?
오진다, 오진다.
아이고, 아이고.
뺏기면 우리 끝.
타워에 있는 거 좋은 건가?
안 좋아.
그죠? 어차피 시야도 안 보이는데.
저희, 근데, 약간 북쪽은 그게 문제가 없는데, 저희 남쪽이 문제네요.
그냥 보초 역할뿐이야.
네.
남쪽 뭐 방어할 수단이 없네.
야, 우리 창고 안에서 올라가가지고 방어하는 건 어때?
웨스트도요.
애들 밖에서 오는 거 방어하는 건 힘들 것 같으니까 창고라서.
이쪽으로 뭐 돌격할 것 같은데, 차 타고 애들.
차 타고 들어오면 그냥 이제 창고 문 옆에서 그냥 긁어버려요.
차 소리만 잘 텐데.
아니면은 이거 모래더미 밑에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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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W, W, W 제 앞에 있어요.
뭐.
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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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씨. 훈이 형 그쪽에.
기절.
나이스. 사람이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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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NW, NW.
기절.
두 명 기절.
사망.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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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명 저기 엎드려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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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마무리.
NW. Nice.
엎드려 있어. 한 명은 엎드려 있어.
Kill, kill, kill. 아, 아닌가, 아닌가, 킬 아닌가?
아씨, 왼살을 해놔.
뭐지?
사망, 사망, 사망.
아니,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사망, 사망, 사망.
맞죠, 맞죠, 맞죠. 저기 엎드렸거든요, 아까.
어. 씨발, 개꿀.
드디어!
SR?
다른 총을.
이 새끼네. 카다, 카 줬다, 이 새끼는.
카고팔이다.
우리 다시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저 카
뭐해?
쓸게요.
아, 스카스카.
적당히 파밍하고, 적당히 파밍하고 창고 수비해야지.
아, 예.
한두 명만 파밍하고,
어이씨, 개머리판 없나? 아, 있구나. 내가 갖고 있구나.
카탄띠는 창고 안에 내가 버려둘 테니까. 카탄띠는 내가 창고 안에 놔둘게, 입구 쪽에.
얍.
저는 파밍 끝났습니다. 그냥 밖에서 아까 그것처럼 그대로 할게요. 아, 씨발, W에서 올 줄 진짜 몰랐다.
이 새끼들 걸어올 테니까 조심하고.
예.
자, 카탄티 받으러 갑니다.
입구에 있어, 입구에, 거기.
어?
제 S방향, S방향.
소리 SS.
S방향 소리 난다. S 경계할게요. 카탄티 주세요.
카탄띠 저기 입구에 버려놨다니까.
입구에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어, 여기.
오케이. 아, 자.
나이스다. 뒤에 그 뭐지? 이 방향만 잘 봐야 되겠다.
여기 끊고, 우리는 여기 끊고 버텨.
집에서.
오케이.
너무 나이스인데, 이거. 위치가.
아이씨, 됐어, 됐어.
적당히 파밍하고요, 님들. 파밍 너무 오래 하면 안, 쉽게 남게 해주면 안 돼.
나 S방향 경계 중.
저 E랑 N 방향이에요. 아, W는 힘들겠다.
어차피 스코프들 필요 없어.
예.
S방향
여기서는 근접 무기가 최고예요. 우프라든지. 잘 안 보여서.
저도 안 보여요.
카도 좋 밑으로 돌고 있구만. 몇몇 새끼들.
11명. 안개 좀 거쳤어요.
나 S 방향은
SE, SE! 발소리 나요.
맞아.
아, 잠시만, 잠시만.
어?
SE 쪽에서 발소리 났거든?
위인 쪽을 좀 부탁해, 내가.
조심해요, 조심해요. 저희 들키면 안 돼요. 발소리 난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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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확실히 있다. SE.
잠깐만요. 제 쪽에도 지금 발소리 들린 것 같거든요.
가까운데? 총소리?
저 S방향 제가 경계하고 여기 S방향이야. 제가 경계할게 계속. 어, 염병하네.
N방향 clear.
안 뛰어들었는데?
왜 안 오지?
자기장 때문에 뛰어들었어야 되는데? 그냥 밑으로 내려갔네, 저 새끼들.
오른쪽으로 돌까요? 왼쪽으로 돌까요?
아, 기고 있는 것 같은데?
저 S방향 애들 겁나 많거든? 겁나 싸우고 있어 지금.
기고 있는 것 같은데?
다 기고 있어 지금. S방향.
씨.
코빼기도 안 보인다 씨부랄.
기고 있다, 앞에. 기고 있어.
Nice.
Kill. 한 새끼 더. Kill.
W, W.
SW, SW, SW.
Kill 났어요?
어, 존나 싸운다 저기.
둘 다 kill.
안 보여 근데.
앞에 기고 있어, 앞에. SW에 기고 있어, SW에 기고 있어. SW 기고 있어. 다 기고 있어. SW에 다 기고 있어. 씨발, 싹 다 기고 있어.
하나, 둘, 셋.
싹 다 기고 있어. 허벌나게만 기고 있어. 싹 다 기고 있어. 씨발, 굼벵이 새끼들이야, 싹 다. 존나 웃겨. 저기서 수류탄 던지고 난리가 있네.
제가
이름 앞에 굼벵이 새끼들 투성이었어.
그쪽 갈게요.
씨발.
저기 앞에도 있네. 씨발, 족같은 새끼.
어디야, 씨. 어디 쏘는 것 같은데.
전혀 안 보인다.
어, 씨발.
염병 족같은 지랄하네, 이거.
하나 기절.
Got time to kill. 제가 전진할게요. 이쪽으로. 이쪽에서 전진할게요.
나 일단 가운데 있거든. 엄청 가운데 있거든.
예. 아마 제 앞에 있을 거예요. 120 방향.
기절.
예, 거기네.
Nice, nice, nice.
키스.
한 명, 한 명, 한 명.
내 앞에 있다.
여기 있다.
Nice!
키스.
나이스!
와우.
잘한다.
다들 그냥 막.